야, 지금 마스크 되게 답답하시죠?
네, 답답 빨리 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마스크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남자 A분.
아니, 만날 기회가 없어요, 지금. 1집 1집 이렇게 되다 보니까 외로워요.
자, 여자 A분.
반갑습니다.
나이도 찼고 이제 결혼도 해야겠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계속 그 모솔로 살기는 그러니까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한번 좀 이제 확실히 해보자.
안녕하세요.
아, 이제는 진짜 연애를 나도 해야 하지 않을까.
네, 안녕하세요, C입니다. 안녕하세요, C입니다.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정말 짝을 찾고 싶어서. 그래서 지금은 진짜 이제 진득한 연애를 해야 되지 않나.
뭔가 틀에 맞춰져가지고 소개받고 썸 타야 되고 막 이런 것들 너무 흥미를 못 느꼈어요.
안녕하세요, D 형님입니다. 모두가 평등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제대로 싸워볼 수 있는 진짜 사람의 매력으로만 이길 수 있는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이제 여자분부터 딱 한 명한테만 질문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한 번 질문은 딱 한 번입니다.
씨님, 오, 키가 굉장히 멀끔하신데.
예. 감사합니다.
키가 몇이나 되시는지.
193입니다.
93이요?
네.
와우.
그 C님 혹시 장거리 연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상관없어요. 둘 다 마음만 있다면.
아, 네, 감사합니다.
의리도 있는 거기 때문에 배신하면 이제 죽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저는 딘님, 저랑 같이 딘데요.
아.
<laughs> 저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역질문 이런 거 있나요?
너무 좋다.
첫인상, 첫인상.
첫인상이요?
네.
되게 다 열심히 하실 것 같아서 조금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따라오시죠.
아, 애님. 아, 여기 얼굴이 되게 작아서 그런지 역시 보기가 좋습니다. 일단 칭찬 먼저 하고.
감사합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지금 극한 연애존 5개명이 있습니다. 자, 서로 좀 마주 보고요.
예.
아직 우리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르잖아. 본인들의 매력 어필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자분들께서 원하는 걸 모든 걸 다 해드리겠습니다.
선거 나가신 거예요?
저는 짧게 노래 한 소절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집중! 짧게 갑니다. 기억해줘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이젠 너의 곁을 지킬 수 없는 날 죽었다고 생각해. 사랑 없는 삶 그것과 같을 테니.
오! 와! 와!
안 해, 안무를.
어머 어머.
갑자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머 어머.
오, 장갑.
오.
나이스.
쓰실 줄 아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집이요?
있어.
안 되나?
오, 됐네.
분명 나한테 관심 있는 남자는 한 명쯤은 오겠지라고 생각하고서 기다렸거든요. 알았어. Thank you.
네.
그러면 삐님은 나를 조금 도와줄래?
네. 네, 도와드릴게요.
이거를 좀 길게 자르자.
네, 그렇죠. 오, 역시.
여자 씨님이 호감이 있어요. 여장부다운 그런 마인드라 해야 되나? 여장부다운 마인드가 좀 저한테 굉장히 호감이 갔어요, 사실.
뭐 필요하시면 가져가셔도
우리는 이걸 좀 써도 될까요?
그거요? 근데 그거 가져가도 될 것 같은데. 같이 손잡고. 자, 조심. 제 발자국만 네, 발자국만 따라오세요.
먼저 앞장서.
제 발자국만. 네. 괜찮으세요?
내가 나만 살게.
네.
내가 나만 살게.
네. 아, 네. 그러세요.
<laughs> 농담이야, 농담.
<laughs> 네, 알았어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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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알았어요. 알았어요. 잠시만요. 일단 이렇게.
<laughs> 저기요.
네.
저기요. 아, 가세요, 가세요.
아, 네. 아이, 네.
나 신경 쓰지 마. 가, 내려가.
네.
<laughs> 삐님, 다리 떨리는데요?
자, 조심. 네. 아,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삐님, 다리 떠는 거 봤는데요?
<laughs> 무슨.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나 말고.
괜찮아요. 아, 전 괜찮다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저는 좀. 아, 진짜. 잠시만요. 오케이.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조심, 조심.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조심, 조심.
괜찮아요.
어이, 시겁했네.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상관없습니다. 조심.
톱 여기 있어.
여기.
<laughs> 다리가 사시나무도 떨리는데 그 손을 제가 잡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제 하체가 더 튼튼해 보이는데.
아니, 수고하십니다. 대나무 얼마예요? 톱이 하나밖에 없죠? 지금.
하나 밑에서 쓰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네.
남자들이 그런 거 잘하는 모습 보면 되게 멋지죠?
옷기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씨였죠.
시분이 처음에 제가 손을 들었었어요. 그 호감에서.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는 그냥 바로 앞이 신님이어가지고.
씨님은 키가 크시다 보니까는 눈에 딱 들어오는 건 있었죠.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
이거 가지 하나 때리면 괜찮지 않을까요? 아니, 2시간이라는 시간에 될까 그게? 지붕 굳이 있어야 돼? 뼈대 만들 거는 나무는 충분한 거죠? 주말이 되는 거고 가는 지역은 살아서만 돌아올 수 있나요? 안경은 들고 갈 수 있나요? 상의 탈의하는 경우도 생기나요? 아, 다들 고생 많으세요. 아니, 지금 고생 많았어요.
짠.
와, 목말라서 토할 것 같은데?
아, 진짜 힘들다. 어디 약수터 없나?
와!
자, 지금 보이는 이 물이 저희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마지막 물입니다.
와우.
4일 동안 말씀드려요.
네.
너무 적어요. 8명이서.
사실 음식보다 물만 <laughs> 계속 주셔도 살 것 같아. <laughs> 너무 이거밖에 안 주신지 몰랐어.
밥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나는 솔직히 물 많이 안 먹어서 저거 나 분배만 나눠주면 난 4일 먹어.
아, 진짜?
응.
진짜?
와우.
아, 예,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똑같이 먹어 그냥. 에라 모르겠다.
짝.
오, 반잔씩 합시다. 양심컷 여기 딱 두 칸. 그러니까 여기 두 칸.
네, 그만큼씩 일단 따르고.
네, 한번.
아.
네.
고문이다.
에바야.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이동하시거나 뭐 행동하실 때 남자 한 분, 여자 한 분 이렇게 항상 같이 이동을 하시고요.
짝을 어떻게 할까요?
처음엔 AA, B, B, C, C, D, D 한데 그게 어차피 이게 계속 할 거 아니에요. 그럼 다음에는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계속 순환적으로 하면 될 거예요.
형님 A님이 마음에 들구나.
예?
A님이 마음에 들구나. 이야, 머리 쓰네. 노코멘트인가요?
무슨 얘기를 해도 웃어주시고 좋게 막 해주시니까 그게 너무 이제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그냥 A님은 그렇게 상남자 같은 스타일을 제가 그런 성격을 좋아해요. 자기 일 이외에는 관심 없고 <laughs> 약간 그런 스타일.
목마르니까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러니까.
그쵸?
움직이면 더 목마르니까.
맞아.
그래도 어쩔 수 없지 뭐. 다 쉬고 싶지 뭐 그럼.
물. 야, 이렇게 갈증 날 줄 몰랐어요. 저기 그 흘러나오는 산에 물이 있더라고요. 거기다 지금 물이 엄청 어디선가 나오는데. 아, 무슨 또 여기서 개쪽을 당해야 되나. 또, 아니 나 다를까.
이만큼 받은 거예요.
아, 진짜 최악이다.
<laughs> 제가 그랬구나. 아, 그러면 그 표정을 숨길 수가 없는 <laughs> 그런 거였나?
웅덩이를 찾았어요, 아예 난.
아, 진짜?
아, 진짜?
어디서?
끓여서 먹을 거면.
맞아요, 맞아요.
해도 먹어도 돼요?
이걸 제가 찍어 먹어보니까, 에?
그 상식에서? 어.
바닷물이면 짜서 안 돼요. 근데 이거 바닷물이 아니에요.
근데 살짝 고여있긴 한데 졸졸이긴 한데 한번 상태 가서 볼까요? 같이?
어. 어디 있어요? 가보자, 일단.
하죠.
응.
근데 끓일 그 뭐가 있어야지. 반합?
어.
아우, 진짜 다 싫다. 소극적일 수밖에 없었던 게 약간 조심스러운 거죠. 말 하나하나도 조심스럽고 행동 하나하나도 조심스럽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나도 멍청이가 아닌데 나는 선수인데 툭툭 던지다가 하면 채는 건데. 저기요?
아, 진짜?
근데 저기 갈 생각을 안 했잖아.
응.
왜냐? 큰 나무가 있으니까 두렵잖아, 넘어가기가. 근데 난 간다고.
오, thank you. 아.
자, 안내하시죠. 가시죠.
이렇게?
우측, 오케이.
맞습니다.
멋지다!
저기.
진심.
여기가 완전 힙존이었네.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먹어본다고요?
예.
먹는다고?
아니, 조금만 짜나 안 짜나만.
안
에이.
안
짜겠지?
먹어도 되겠다, 이거.
오, 조심해.
에헤이.
아, 차가워.
어허, 에헤이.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은 상태에서 또 그걸 하니까 아이 참. <laughs> 그렇죠. 예.
누구 앞에서 약을 파는 건지. 삐졌다는 거죠. 근데 삐진 거 티내면 안 되잖아. 티나면 쪽팔리잖아. 근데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좋아.
맑아. 맑아, 맑아.
시원해. 진짜 갖다 대봐요. 진짜로.
진짜로.
천국이야.
디님이랑은 제가 개그 코드가 진짜 잘 맞아. <laughs> 제가 계속 웃게 되는 것 같아요. 옆에 있어요.
좀 아쉽죠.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안 그랬었으면은. 예.
진짜 뭐지? <laughs> 진짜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디분은 얘도 좋고 얘도 좋고 이렇게 하시면은 우와.
응. 머리.
감사해요. 손 조심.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천천히 하고, 이게 왜냐면 가방 같은 거 갖고 올게요.
가방?
가지고 올 수 있는 거. 들고 갈 수 있는 거.
가방?
멀리 가지 마요.
저는 여기 있을게요.
아, 거기서 그것만 해도 힘들 거야.
이런 거? 디님! 디님!
그럼 나 이제 A님한테 올인해도 되는 거야?
<laughs> 나한테?
어?
그래, 그래.
허락 받고 해야지.
허락 받고 해야 돼?
팩트로 말씀드리면 전 썸을 누가 만들었는지 이해도 안 되는 사람이고 그 기간을 저는 용납이 안 돼요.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아라는 건 육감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그냥 이제 끝났어, A님으로.
아, 나한테 끝났어?
어. 솔직히.
<laughs> 솔직히?
어. 내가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줄까?
어.
그리고 날 판단할 거야?
어?
그리고 날 판단할 거야?
어.
알았어. 그럼 난 솔직하게 얘기해줄게.
어.
어떻게 보면 여자 두 분하고 막 그랬잖아.
네.
딘님하고.
네.
그죠?
어.
질투심 유발 작전이었고,
<laughs> 질투심.
솔직히 간본 거지 뭐.
<laughs>
그치?
한 분은 뭐 외관이 그렇고 한 분은 성격이 좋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가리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뭔가 이렇게 거짓말을 못해요. 돌리고 그럴 필요성도 못 느끼고 내가 내 방식대로 하는데 따라주면은 고마운 거고 아니면 마는 그런 식이라.
희미해지는 우리 사이의 사랑은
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여자 B가 좀 호감이 갑니다. 처음 자기 소개했을 때 그때 벚꽃을 이제 같이 보러 가고 싶어하는 사람을 찾아왔다 했을 때 저도 약간 그런 마음이 들었거든요.
올해 벚꽃은 혼자 보고 싶지 않아서 여기 나왔거든요. 그래서 벚꽃을 함께 볼 분을 같이 만나서 <laughs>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자 A가 마음에 들었다. 손. 오케이, 손 내려주세요.
생각보다 쉽지가 않네요, 확실히. 그래서 저 연애 경험이 거의 많이 없다 보니까는 좀 데이트 그런 거 많이 아예 즐기지 못했죠. 근데 이젠 그런 사람들이 하니까는 어쩌면 잘하면 인연을 이어갈 수 있겠다 생각을 하니까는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저 여자 B님.
뭐 하실 거예요? 저 지금 낚싯대를 만들고 있어요.
일단은 낚싯대를요?
아니, 이걸로 작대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아니,
나무 구하러 갑시다.
딱 꽂게.
그러면 이거를 톱으로, 이건 톱으로 하면 톱으로. 톱을 하셔요, 톱으로.
또 어딨어요?
톱을 가져오셔야지, 이거를. 잠깐만. 아, 톱이. 형님 잠깐 톱만 잠깐 빌려면 안 돼. 잠시만요. 이거 제가 해드릴게요. 아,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해드릴게요, 그냥. 제가 해드릴게요, 그냥. 좀 쉬세요. 잠시만요. 어우 씨. 아, 네, 죄송합니다.
잡아.
네.
잠깐만 쓴다며. 나 써야 되는데?
여기 이제 다 썼어요.
왜 타죠? 뭐요?
네.
아니, 저거를 저거.
됐다 이제.
이걸로 물고기 잡으면 진짜 웃길 것 같아.
네, 일단 이 정도 돼요.
됐어. 무기 완성이야.
네, 일단 이렇게 하면 무기를 완성시켜야 돼. 어쩔 수 없어.
아.
그럼 우리 일단 이거 이제 물 뭐 잡으러 가야 되지 않나요?
고동을 한번 잡아볼까요?
고동이요?
고동을 한번 잡아볼까요?
고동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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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동이요?
전 수영은 좀 하긴 하는데.
Okay, let's do this fucking shit.
저는 여자분들께서 원하는 걸 모든 걸 다 해드리겠습니다. 물고기 드시고 싶죠? 그럼 제가 다 먹겠습니다. 제가 수영장입니다. 제가 수영장입니다.
괜찮아요?
차가워, 빨개.
아까 살려줘라고 했어.
아니 그냥 흥분해가지고 흥분.
아, 흥분해서.
흥분해서 그런 거예요. 흥분해가지고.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Just don't get too far, and I'll be right where you are.
그냥 좀 약간 갑자기 그 수영 때문에 <laughs> 뭐 노력 대비 성과가 좀 별로 없으니까 제가 너무 좀 급하게 한 면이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 또 약간 성과가 좀 없으니까는 제 스스로 좀 약간 아니 왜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왜 수영을 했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사실 좀 솔직히 좀 제 잘못이 크죠. 아무래도 좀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그냥 했어야 했는데 그냥 하고 들어가 버리니까는 제가 좀 마음이 너무 앞섰던 것 같습니다.